이혼과 불륜에 대한 실화를 말씀드리고 법적 쟁점과 세상의 별별 일들 말씀드리는 은밀한 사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변호사 박기태입니다. 정우성 씨 얘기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얼마 전에 정우성 씨가 혼외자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서 사생활 되게 주목받았죠. 모델 겸 방송인 문가비 씨가 아이를 낳았는데 이게 정우성 씨 아들이다 이렇게 밝혀가지고 문제가 된 거죠. 정우성 씨는 아이 양육에 최선을 다하겠다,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은 야, 뭐 돈만 대주면 양육 다 하는 거냐? 너 돈 얼마 대줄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욕도 되게 많이 먹었고, 또 정우성 씨를 옹호하는 입장도 되게 많았고, 정우성 씨 이미지에는 굉장히 큰 타격이 있었지만 어쨌든 혼외자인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아버지의 역할을 부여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사회적 논의까지 있었던 그런 스캔들입니다. 일단 양육비 청구 소송을 한다면 법원이 만들어 놓은 양육비 기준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소득이 얼마일 때 얼마를 줘야 되냐, 뭐 이런 기준표가 있어요. 현재 양육비 기준표의 경우에는 한 사람당 이백팔십만 원 정도가 최고 구간입니다. 근데 사실 뭐 아시겠지만 이 양육비 기준표가 막 오른 물가를 약간 덜 반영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천이백만 원 이상의 구간을 한참 더 넘어서는 꽤 부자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경우는 사실 그대로 적용이 안 됩니다. 양육비 기준표라는 건 말 그대로 기준표기 때문에 법원은 단순히 이걸 가지고 이제 산술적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수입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실제로 아이를 어떤 방식으로 키우느냐에 따라서 양육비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뭐 조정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제 생각에는 뭐 법원에 만약에 청구 소송을 한다면 이백팔십만 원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경우에 따라서는 뭐 사오백만 원 이상으로도 양육비가 책정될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양육비는 아이 양육을 위한 비용이지 아이 양육자에 대한 비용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육자가 먹고 사는 비용 이런 것까지 포함되는 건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아닙니다. 일단 양육권을 갖고 오는 거는 좀 다퉈야 될 필요는 있죠. 뭘 다퉈야 되냐면, 그러니까 양육권은 기본적으로 누가 잘했냐 잘못했냐는 기준이 아니에요. 양육권의 기준은 아이를 누가 더 잘 양육할 수 있냐가 기준입니다. 돈은 양육비를 어떻게 지원이 가능하니까 누가 얼마나 재산을 갖고 있느냐는 사실 큰 요인은 아닙니다. 아이를 잘 양육할 수 있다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시간이 더 많다. 나는 자유로운 직업이 시간이 많은 직업이다. 나는 아이와 시간을 함께 많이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뭐 우리 부모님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렇기 때문에 아이를 더 잘 돌봐줄 수 있고, 심지어 막 그 양육권 다툼을 할 때는 어느 정도도 하냐면, 나는 아이를 위해서 아이가 가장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는 집을 교회에 구매해놨다. 여기서 애는 정말 천국처럼 뛰어놀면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양육권을 갖고 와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해요. 정우성 씨는 당연히 양육권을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정우성 씨가 굉장히 내가 잘 양육할 수 있다는 걸 어필한다면, 또 반대로 문가비 씨가 적절하지 않은 걸 입증하면 본인이 갖고 올 수도 있죠.
문가비 씨가 이야기한 방식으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가비 씨 글을 보면 나는 아이를 위해 잘 키울 거고 이렇게 해봅니다, 뭐 이런 거였어요. 여러분 뭐 안부를 전합니다. 전 아이를 낳았어요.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어떤 정우성 씨의 명예훼손이라고 볼 수도 없는 거고, 이 과정에서 언론이 물어본 거에 대해서 답했다고 해서 그게 뭐 명예훼손이라거나 법적 문제가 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다만 이 경우는 그런데 이런 경우 말고 조금 다른 방식으로 했으면, 예를 들어 어떤 남자가 있다. 무책임하게 아이를 낳고 도망갔다. 그 사람의 이름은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다면은 이런 거는 일단, 일단은 첫 번째로는 명예훼손은 됩니다. 무슨 말이냐? 명예를 훼손한 건 맞잖아요. 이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일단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이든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든 명예훼손은 되죠. 근데 처벌을 받을지 안 받을지는 여기서 한 단계를 더 나가야 돼요. 뭐냐면 설령 명예훼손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공익적인 목적이라면, 이건 본인을 위한 목적, 아이를 위한 목적 말고 공익적인 위한 목적이라면 명예훼손에 해당은 하지만 명예훼손죄로 처벌을 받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말을 사회에 뭐 많이 하는 사람이, 혹은 뭐 정치인이, 사람들에 대해서 뭐 굉장히 무결한 어떤 도덕성을 가져야 될 사람이, 뭐 성직자가 알고 보면 이랬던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공익적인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한 끗 차이긴 합니다. 이 사람을 개인적인 감정에서 끌어내리려는 감정인지 아니면 이게 공익적인 목적인지 한 끗 차이긴 한데, 어쨌든 공익적인 문제가 이 목적이 좀 인정이 된다면 명예훼손죄로 처벌은 안 받고요. 또 그러면 이 생각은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공적인 목적까지는 아닌데 이거를 밝혀야만 내가 이제 양육비를 받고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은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행동을 했다면 그거는 공적인 목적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그것도 순전히 본인의 욕망을 위해서, 아이의 욕망을 위해서만 했다면 그건 공익적 목적이 없는 거지만, 이 사람에 대한 어떤 공익을 밝히 어떤 뭐 본인의 어떤 출산 사실과 미혼모의 권리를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양육비를, 양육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아빠들에 대한 일반적인 문제를 제기한다든가, 이런 게 좀 섞여 있으면 공익 목적으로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처벌받지 않을 겁니다.